참 인생은 알 수 없는 게 그 일이 일어나야 알 수 있죠. 오늘 선자령도 눈이 많은 그런 선자령을 꿈꿔봤지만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처럼 오늘 선자령에 눈은 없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아 더 즐거운 인생. 오늘 여리TV에서 3대 백패킹 성지라고 불리는 선자령에 다녀왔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왜 이렇게 환하지? 안녕하세요, MC열입니다. 오늘은 추운 날에 어디 왔냐? 선자령에 왔습니다. 꾸꾸. 아, 힘들어. 일단 주차를 하고 초반에 가파른 길 올라가고 있어요. 휴후후. 저 안 기다려도 돼요. 먼저 쭉쭉 가세요. 아직까진 사람 많을 때 멘트 날리기 힘들어요. 쪽팔려. 일단 평지길로 가볼게요. 힘들어, 벌써 힘들어. 엄청 춥네. 바람도 엄청 불고. 아, 힘들어. 춥지만 날씨가 좋네. 와, 이 임도길을 따라 계속 쭉 올라와야 됩니다. 한 10분 정도? 임도길 쭉 지나다 보면 숲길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표지판만 보고 잘 가면 돼요. 길이 막 어렵진 않습니다. 어떻게 길이는 있죠. 한 3.4km 정도? 그 정도 되는데 평지길이라 1시간에 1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갑니다. 와, 여기다 주차하는 사람도 있네. 대박스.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 저쪽에서 빠지면 돼요. 풍차가 엄청 크긴 하지만 초입 부위는 잘 보이지 않아요. 거의 정상 가야지 청차가 보입니다. 아, 숲길 봐. 너무 좋아.
갈대 목장 코스. 지금부터 MC 여리의 선자령 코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로로로로. 대관령 숲센터. 여기서 이렇게 인도 따라서 쭉 어렵지 않죠? 대관령 숲에서 현치 와서 선자령까지. 요 근방이 텐트 치는 곳입니다. 가볼까요? 숲으로. 대체적으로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길이. 초보분들도 뭐 선자령 갈 때 힘들지 않냐 어쩌냐 막 물어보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앞에 사람 온다. 입 교셔야지. 안녕하세요. 인사성 바른 MC 여리 구독과 좋아요. 진짜 연인끼리 가볍게 트레킹하면서 데이트해도 좋을 것 같은 산입니다. 한 대관령 와서 선자령 한번 보고 강릉 가서 회 하나 떠서 먹고 호텔 가서 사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연인끼리. 안 그래요? 아, 모텔 말은 취소. 펜션. 펜션. 가끔 이런 돌길이 나와요. 그러나 얼마 길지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좀 12월 초면은 좀 선자령 동계 백패킹엔 좀 빠른 감이 있죠. 눈이 없습니다. 군데군데 눈이 쌓인 게 있긴 한데 어제 조금밖에 안 내렸대요. 눈은 오는 선자령은 오늘 기대 못할 것 같고 저녁이나 잠깐 내렸으면 좋겠어요. 아, 죽겠다. 힘드네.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맨 먹해만 다녔더니 힘드네요. 살도 엄청 쪄버리고. 오, 눈 있어, 눈 있어. 풍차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작년 여름에 왔었는데 역시 여름하고 많이 달라요. 선자령이 이제 뭐 백패킹 금지가 되네 어쩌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팩이잖아요, 데크팩. 저기는 소들 먹이 그거를 이제 풀을 막 깎아내고 해야 되는데 그 데크팩이 있어가지고 농기계를 다 망친대요. 그래서 많이 농부들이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데크팩은 꼭 잘 뽑아서 집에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저도 오늘 하나도 남김없이 가져갈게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광경 같다. 전망대. 야, 강릉 시내가 다 보이네. 오늘 날씨 진짜 기가 막힐 것 같다. 여러분, 강릉 시내입니다. 저 바다 위로 구름 봐. 대박. 와, 너무 좋다. 저한테 뭐 쉬고 가야겠습니다. 야, 좋다 진짜. 이렇게 좋나? 요 한 두 달간 산에 안 가고 아까 말했다시피 캠핑장 먹고 놀고 밖에 안 해서 진짜 잠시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 좋은 광경을. 매번 갔을 때는 이렇게 감흥이 좀 덜한데 저 오랜만에 오니까 진짜 좋다. 새록새록 옛날 생각도 나고. 그쵸? 야, 동해안이 보니까 해안 접시에 소주 땡기네. 오후후후. 가방에 이렇게 있으면, 배낭이 있으면 무거워서 들쳐맬 때가 제일 힘들잖아요. 제가 가볍게 들쳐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받칠대가 있으면 더 좋고요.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모든 배낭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일단 이 손잡이를 잡고 여성분은 좀 힘들 수 있지만 번쩍 갑자기 들어줘야 됩니다. 손잡이를 잡은 다음에 이쪽 무릎이나 이쪽 무릎에 가방을 이렇게 얹혀주세요. 이렇게 얹혀준 다음에 가방 한쪽 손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쉽게 멜 수가 있죠. 와, 벌써 눈이 조금씩 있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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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겨울철 산행대에서는 이 낙엽을 조심해야 돼요. 보시면 이런 낙엽도 있잖아요. 이런 낙엽들. 이런 낙엽이 더 안전할 거라고 밟은데 이 낙엽 밑에 빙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치 않은 것은 밟지 마시고 이런 돌 같은 거 그거 밟고 산행해 주시는 게 좋아. 아, 풍차다. 풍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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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차. 힘차게 돌고 있다는 건 바람이 엄청 분다는 건데. 하하, 진짜 이런. 야, 바람의 언덕 선자령입니다. 후후. 다 날라가겠다.
아, 소리 봐. 붕, 붕. 자, 여러분, 저 고개만 넘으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바람 부는 것 봐. 아, 바람이 엄청 분다. 대박이다. 전에 여름에 여기다 쳤거든요. 여기다 쳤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안 되겠어요. 선자령은 저 건너편 보시면 저쪽은 바람이 좀 덜해요. 일단 그쪽, 아이고, 이거 그쪽 가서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아이고, 이거 숨 나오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아까 막 몸이 날아가는 거 보셨죠? 와, 미친 동네. 호호. 이쪽 위로 올라가면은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이쪽 가운데 가로질러서 반 넘어갈게요. 풍차가 안 돌죠, 저기. 어? 저쪽 미친 듯이 돌고 있는데 바람이 저쪽 잘 안 분다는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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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휴, 방심 오면 다쳐요, 이렇게. 아이고, 깜짝이야. 여러분, 바람이 많이 불 때 텐트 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텐트를 넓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데크팩을 두세 개 정도 손에 쥐고 계세요. 자, 데크팩을 4개를 손에 딱 쥐고 텐트를 콱 펴줍니다. 라이스백 프로 2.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맨 제로그램 치다가 이거 치려니까 죽겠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팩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폴대가 막 휘어버리네, 바람에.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짜잔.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Life's too short to care about what you can't afford. Memories are in what you explore, so just don't be ignored. Go ask for more, go ask for more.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와, 미쳤다 이게 지금. 하, 밤이 깊었는데 풍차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미쳤다. 장난 아니네. 아우, 시끄러워. 또 잤죠. 엄청 시끄러워. 뭐야 이게. <laughs> 아이, 잘라. 자야겠다. 어제 비교적 따뜻하게 잤습니다. 그렇게 춥지 않더라고요. 얼른 정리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